이 차량의 경우 2018년식으로 주행거리 65,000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. 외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깔끔한 흰색 바디에 블랙 시트 조합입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차박이나 캠핑 등을 하는 차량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이 예전에는 C4 피카소라는 이름으로 유명했었죠. 유럽 현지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가족여행용으로 가장 많이 타는 차량인데요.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흔하지 않은 차종이고요. 오히려 더 특별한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성능 점검 결과 사이드실과 운전석 뒤 휀더 판금수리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. 누유나 기타 특이사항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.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고려하신다면 2열과 트렁크 공간을 평탄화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꽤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